상업적으로 만들어서 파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를 이동시키면 이게 이쪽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밸런스를 기막히게 잘 맞출 수도 있고 약간 이쪽으로 쓰러지게도 만들 수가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퀴를 돌리고요. 돌리고 이거를 이제 이재영 교수님이 질문해 주신 것처럼 잘 돌려주면 이와 같이 떨어지지 않고 precession이 일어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이런 상황을 모르고 그냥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한번 그냥 놓아보겠습니다. 일단 떨어집니다. 그냥 놓으면. 일단 떨어지는데 아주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와 같은 모션을 이 축을 중심으로 해서 도는 모션을 우리가 precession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위아래로 어, 각도가 여기 각도기가 있는데 움직이는 것을 nutation, 장동운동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너무 의욕이 많아가지고 내가 precession을 시켜야지 생각하고 밀어줬는데 너무 세게 밀어줬을 때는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어줬어요. 어떻게 되죠? 오히려 떨어지지 않고 위로 올라갑니다. 아까 그냥 놨을 때는 일단 떨어지고 떨어진 다음에 다시 복원했는데 이번에는 미는 속도가 너무 빨랐기 때문에 오히려 위로 올라갔다가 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시 떨어지죠. 어떤 potential 에너지가 존재하는 상태에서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이죠. 근데 재밌는 것은 precession, average pre, precession velocity는 똑같습니다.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반대로 결정이 돌려줄 수도 있을까?
반대로? 역시 반대로를 김춘수 교수님은 좋아하시는데.
아니, 나는 하여튼 반대 해보시라.
<laughs> 그럼 반대로. 자, angular momentum을 반대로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냥 놔보겠습니다. 역시 김춘수 교수님은 parity에 관심이 많으셔서
그 다음에 놓으면서 그냥 놓지 말고 반대로 해보세요.
아, 아예 그냥 이 precession의 반대 방향으로 아, 굉장히 좋은 제안을 해주셨는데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precession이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 이쪽으로 밀어버리자는 거죠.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었습니다.
원이네.
원이 아니고 이제 이게 이제 거의 유사 사이클로이드 곡선군입니다. 그러니까는 바퀴에다 점을 바퀴의 림에다 찍어 놓으면은 정확한 사이클로이드가 그려지고요. 이분의 일에다 그리면은 이게 이런 아까 그, 그것처럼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림을 연장시켜 가지고 림보다 더 예를 들어 십 퍼센트 더 가게 되면 요게 요렇게 요렇게 되는 지금 모션이죠. 그거 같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서 보이죠 지금? 보입니다. 아직도 다 decay out 되지 않고 보이죠? 그래서 이제 왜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가느냐 하면은 이제 답은 복잡한 오일러의 equation을 풀어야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의미가 하나도 없고, 어, 뭐냐면은 이게 이제 freshman physics로 말씀드리자면 이런 겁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돌고 있으니까 angular momentum을 가지고 있잖아요. Angular momentum은 이 축 방향으로 언제나 가지고 있습니다. 축이 이동해도 angular momentum은 그 방향으로 따라가요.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angular momentum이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겁니다. 그럼 angular momentum이 축에 따라서 변한다면 예를 들어서 축이 이렇게 precession을 일으킨다면 angular momentum의 방향은 이 축에 대해서 수직인 방향, 즉 이것을 이렇게 돌리거나 이렇게 내리는 방향이 되겠죠. 그것이 중력에 의해서 가해지는 토크하고 싸워서 equilibrium을 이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많이 발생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단진자의 공명을 보여드리도록.